엄마들이 선생님이 되어 학교를 방문해 책을 읽어주고 토론하는 독서 교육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해서 올해는 학교들의 신청이 폭주했다고 합니다. 보도에 박영하 기자입니다.
학교 도서관에서 열리고 있는 초등학교 삼 학년 독서 수업. 오늘의 교사는 중학생 자녀를 둔 엄마 선생님입니다. 힘찬 구호와 함께 동화책 속으로 여행을 떠납니다. 선생님은 실감나게 동화를 구연하고 아이들은 모니터에 펼쳐진 동화책 속에 푹 빠집니다. 책을 읽은 뒤에는 선생님과 대화를 하며 생각을 나눕니다. 자신만의 느낌과 감정을 그림과 만들기를 통해 표현도 해봅니다.
책을 같이 읽으니까 공부하는 게 쉬워져요.
이름하여 북맘들의 낭독 챌린지 시간. 열여섯 명의 학부모가 두 명씩 짝을 이뤄 학교로 찾아가는 독서 교육입니다. 올해 연말까지 사십여 개 학교에서 백 회가량 수업을 진행합니다.
너무 좋아하고 즐거워하고 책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 제가 못했지만 집에서는 어 저도 집에 가서 이런 역할을 저희 아이에게 좀 해주고 싶은 마음이 가득합니다.
이천십육 년부터 울산에서 시작된 이 프로그램은 엄마들을 단원으로 선발해 연수를 거쳐 체계적으로 진행한다는 점에서 전국에서 울산이 유일합니다. 코로나십구 이후 주춤했던 학교들의 신청도 올해는 대폭 증가했습니다.
학교의 여건상 삼십 회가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작년에는 팔십 회 정도 진행을 했습니다. 올해도 팔십 회 정도를 계획을 했으나 학교에 너무 전폭적인 지지가 있어서 최대한 늘려서 구십구 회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엄마들의 색다른 도전이 학교 독서 교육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박영하입니다.